네, 내적과 행렬의 시간입니다. 네, 한국 수학교실에서 벡터의 내적과 행렬은 아무 상관도 없는 듯이 각각을 따로따로 설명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벡터의 내적과 행렬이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교 시절에 그것을 알았다면 벡터의 내적과 행렬이 훨씬 재미있고 쉬웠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애국의 수학 수업에서는 내적과 행렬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교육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처럼 수박 겉핥기로 낱낱의 내용을 단순히 나열하는 식으로 가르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후진국의 피해입니다. 선진국의 선진 내용을 겉만 베껴서 중구난방으로 소개하느라 바쁘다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깊이 있는 분석이 부족하고 이유를 모르며 근거 없는 주장들로 점점 난해해질 뿐입니다. 이것이 한국의 수학교육이 재미없고 난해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유클리드 공간의 기저벡터들의 내적으로 만든 행렬은 단위행렬이 됩니다. 이 단위행렬은 계량텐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내적과 행렬은 깊이 관련되어 있으며 계량텐서라는 상대성 이론의 기본 개념에 연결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수학 시간에 배운 기본 개념들이 상대성 이론을 이해하는 바탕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수학교육을 받으면 결코 쉽게 상대성 이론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 제대로 된 과학자들이 나오지 못하는 것은 순전히 엉터리 수학교육 덕분입니다.